자, 37번. Fx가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는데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야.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렇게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려지고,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 함수가 그려지고, 그 다음에 x가 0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7에서 기울기가 2분의 1, y는 2분의 1 x 마이너스 7 이렇게 그려져. 마이너스 0에서 함수값은 마이너스 1이고 이러지. 자, 이 fx와 fx-a의 곱이 x는 a에서 연속이 되도록 이랬잖아. 이 fx와 fx는 0을 제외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야 지금. 그지? 얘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을 때, x는 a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 값의 합을 구하시오 이랬어. 그러면 이게 이런 거야. 여기에서 보면 여기 x절편을 찾아보면 이 x절편이 지금 마이너스 1이거든. 여기 x절편이 14야. 그러면 이 fx를 x축의 방향으로 x축의 방향으로 14만큼 평행이동을 해보면 14만큼 평행이동을 해보면 어떻게 되냐? fx-14 얘를 구해볼게. 그러면 여기 14에서 여기가 마이너스 7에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1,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뭐냐면 마이너스 7이야. 그러면 14에서 보면 14에서 어떻게 되냐? 이 함수값은 마이너스 1이야. 얘 14에서 함수값은 마이너스 1이지? 여기다 14 대입하면 얘 그래프가 이렇게 되니까 14에서 함수값은 마이너스 1이야. 얘 14에서 함수값은 0이야. 그러니까 함수값은 0이 되는 거지. 0. 0. 그 다음에 우극한. 얘의 우극한은 마이너스 7이야. 근데 얘의 우극한은 0이지. 그러니까 우극한은 0이야. 0. 그 다음에 좌극한은 얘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야. 곱하기 얘 좌극한은 0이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0. 그래서 좌극한도 0이야. 그래서 함수값하고 극한값하고 같지. 그러니까 a가 14일 때 x는 14에서 연속인 거야.
뭐가? Fx 곱하기 fx-14가. 또 얘가 있잖아. 0이 될 때가, 이 fx가 0이 될 때가 마이너스 1에서잖아. 마이너스 1이 있잖아. 그러면 여기 fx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이렇게 되지. X축이 있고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 여기가 뭐 마이너스 7, 여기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수 있어. A가 지금 마이너스 1일 때야. 그러면 이 함수는 뭐냐? Y는 fx 플러스 1이지. X 플러스 1. A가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A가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냐? 연속인가를 우리가 여기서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1에서 봐봐. 함수값 마이너스 1 곱하기 0. 얘 함수값이 0이잖아. 얘가 함수값이 0이고 우극한도 0이고 좌극한도 0이지. 그러니까 곱하기니까 fx하고 얘하고 곱해보면 함수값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곱하면 0이고 우극한 마이너스 7하고 0하고 곱하면 0이고 좌극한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곱하면 0이지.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 이 fx를 보고 얘 fx를 보고 얘가 지금 fx인데 이 fx를 보고 fx 곱하기 fx-a가 x는 a에서 연속이 되게 하려고 한대. 연속이 되게 하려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버리냐면 얘는 fx-a는 a에서 반드시 불연속이야. 여기에서만 불연속이거든. 얘는 여기에서만 불연속이야. 그렇지. 그래서 여기 뭐냐, a가 14일 때 보면 얘가 불연속이야. 여기에서. 얘는 x는 a에서 불연속이고, 얘는 뭐 a에서 연속이냐를 조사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가 a에서 불연속이야. a에서 불연속이야. 요놈이. 그러면 얘가 a에서 불연속이면 얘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얘가 x축과 만나는 점, x축과 만나는 점, 여기가 a 값이 되면, 여기가 a 값이 되면 두 개의 곱은 x는 a에서 연속이 되는 거야. 왜냐면 얘 마이너스 1에서 함수값 0, 우극한 0, 0, 좌극한도 0 이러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봐봐. A가 지금 마이너스 1일 테니까 함수값 마이너스 1 곱하기 0 하면 0이고 우극한도 마이너스 7 곱하기 0 하면 0이고 좌극한도 마이너스 1 곱하기 0 하면 0이니까 A가 마이너스 1일 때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 되는 거지. 곱은. 14일 때도 마찬가지고. 됐지? 이걸 이제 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식으로. 자, 얘가 어떻게 되냐면, 우리 x는 a에서 연속이니까 첫 번째 a가 양수일 때 해보자. A가 양수일 때 함수값은 얼마냐? 함수값. 함수값은 fa 곱하기 f0이야. 그 다음에 우극한은 뭐냐? 우극한 fa 우극한 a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지니까 곱하기 f, 여기 a가 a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지니까 f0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좌극한은 f a로 접근하는데 a보다 작은 쪽에서 접근한다를 내가 이렇게 그냥 표현을 하는 거야. 곱하기 a보다 작은 쪽에서 a로 접근하니까 얘는 0으로 접근하는데 0보다 작은 쪽에서 접근하지. 이건 거야. 그러면 얘를 구해보자. FA. A가 양수니까 A가 한 이 정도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지금 A가. 그러면 얘 A일 때 함수값은 여기에다 대입을 해야겠네. 그러니까 이 값이 어떻게 되냐면 2분의 1 A 마이너스 7이 되는 거고 F의 0은 마이너스 1이지 뭐. F의 0은 여기가 마이너스 1. 이렇게. 그 다음에 우극한은, 자, 우극한은 뭐냐면 A인데 A보다 더 큰 쪽에서 접근을 하면 여기 A 대입한 거하고 똑같은 값이 되는 거지. 그래서 2분의 1 A, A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7이 되는 거고 F 0보다 큰 쪽에서 접근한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7이 되는 거야. 곱하기 마이너스 7 이렇게. 얘는 F A로 접근하는데 A보다 작은 쪽에서 A로 접근하는데 A보다 작은 쪽에서 접근하면 여기다 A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2분의 1 A 마이너스 7이 되는 거고 F 0으로 접근하는데 왼쪽에서 접근하면 이쪽에서 접근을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잖아. 얘가 마이너스 1. 그래서 이 값과 이 값이 같아야지. 그리고 함수값하고도 이 값하고 이 값하고 같아야지 극한값이 존재하고 그 극한값이 함수값이랑 같게 되잖아. 그러면 얘랑 얘가 같으니까 얘랑 얘랑만 같으면 되겠다. 그러려면 여기 마이너스 7이 있고 여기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얘가 0일 때밖에 없지. 얘가 0일 때가 언제야? A가 14일 때지.
아까 우리 그래프에서 찾았잖아, 이거. 평행이동해가지고. 또, 이제 또 두 번째로. 자, 두 번째 A가 음수일 때, A가 음수일 때는, A가 음수일 때도 이거야. A가 음수일 때도 이거 확인하면 돼. A에서의 함수값, X가 A로 가까워지는데 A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질 때 우극한, A로 가까워지는데 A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는 좌극한, 이거 세 개 확인만 하면 돼. 근데 이때는 A가 음수니까 A가 여기 있는 거야. A가 여기 있어. 그래서 함수값은 뭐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인 거야. 그러니까 함수값이 여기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곱하기 F0은 여기가 마이너스 1이지. 그 다음에 우극한은 여기에서 A로 접근하는데 A보다 큰 쪽에서 접근을 한단 말이야. A보다 큰 쪽에서 접근하면 이게 뭐겠니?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야. F0, 0보다 큰 쪽에서 접근해. 마이너스 7이지. 얘는 FA로 접근해. 그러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야. 얘는 F0으로 접근하는데 왼쪽에서 접근해야 돼. 마이너스 1이겠지. 됐니? 그래가지고 이 값이랑 이 값이랑 같아야 극한값이 존재하겠지. 그리고 그 극한값이 존재해가지고 함수값이랑 같아야 연속이겠지. 그러니까 얘들 둘이 같으려면 마이너스 7이 곱해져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 곱해져 있어. 얘가 똑같은데. 그러려면 얘가 0일 때밖에 없겠지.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 이렇게. 응. 아까 그래프로 직관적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이렇게 식으로도 해볼 수 있어야 된다. 자, 정리하면 이거야. Y는 fx가 있어. Y는 fx가 있잖아. A에서 지금 불연속이야, 이렇게. 예. 근데 gx가 있는데 fx하고 gx의 곱이 A에서 연속이 되려면 fx하고 gx의 곱이 A에서 연속이 되려면 이 gx는 연속함수야. 이 연속함수 gx에 대하여 fx와 gx의 곱이 x는 A에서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이 gx가 어떻게 그려주면 돼? A를 지나면 돼. 0, A를. Fx와 gx의 곱이 A에서 연속이 되려면. 됐니?